제 손이에요? 예, 점점 제 말 듣고 있잖아요? 그렇죠? 자, 에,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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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아홉, 열, 으아! 아이, 뭐 그렇게 엄살이 많은지 모르겠네. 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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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왜 가운데만 울리냐고? 아니, 이게 그 습, 습관! 나도 그러고 싶지 않아! 아니, 나 진짜 미치겠네! 보통 게임할 때 큐더블유이알도 제가 웬만해서 중지로 이렇게 누르고 제가 빡큐를 날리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넷, 아, 하나, 둘, 아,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넷.